명쾌한 평론으로 사이다 평론가라고 불리는 분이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트럼프는 그냥 불확실성이에요.
불확실성.
예. 정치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게 관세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일단 지르고 보는 겁니다.
음.
가장 핵심은 동맹의 개념이 없어요. 뭐 독재 국가이든 뭐 민주주의 국가이든 상관없이 일단 나에게 이익이 되는 자, 돈을 갖다 주는 자, 그들이 그냥 나의 친구인 거예요. 그러니까
취임식 당시에도 했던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이 집중이 됐잖아요.
음.
그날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한번.
네네. 그 취임사라는 건 어느 나라 대통령도 마찬가지겠지만 첫날 어떤 정책을 얘기하느냐, 그리고 어떤 단어를 강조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근데 이번에 봤더니 취임사에 아메리카라는 단어가 마흔한 차례, 그레이트, 뭐 대단한 이런 단어가 열일곱 번, 그리고 스트롱 좋아하잖아요. 강인한 네 번 이렇게 들어갔어요. 네.
음.
거기서 좀 제가 눈여겨봤던 거는 Manifest Destiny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예.
Manifest Destiny, 해석하자면 명백한 운명 이런 거예요.
명백한 운명.
네네.
예.
무려 십구 세기에 유행하던 하나의 용어였어요.
아, 예.
왜 미국 예외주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선택받은 자들이고 신에게 우리에게 신성한 임무를 부여했어. 우리는 특별해.
음. 음.
그래서 서부 개척을 하면서 거기 있는 뭐 원주민들, 멕시코인들 다 쫓아내거나 뭐 학살하고 거기 땅을 개척해서 깃발을 꽂고, 이거는 어떤 나쁜 일이 아니고 신이 우리한테 부여한 임무기 때문에 우리 당연히 해야 되는 어떤 특별한 권리야 라고 얘기를 설명할 때 Manifest Destiny라는 단어를 썼어요.
예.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의 예외주의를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이기도 한데 이 단어를 무려 이천이십오 년인데 다시 꺼내든 거예요.
음. 예. 음. 아. 어.
그것도 취임식 날, 그날, 당일에.
당일날. 음. 예.
그게 어떤 맥락에서 나왔냐면 화성에 성조기를 꽂을 거다, 뭐 별을 향해서 우리의 명백한 운명을 이어갈 거다 이러면서 그 단어가 나온 건데
음, 예. 예.
And we will pursue our manifest destiny into the stars, launching American astronauts to plant the stars and stripes on the planet Mars.
그 뒤에 머스크가 있었어요.
음.
화성하면 머스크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예전에 이제 서부 개척 시대 그 정신을 이용해서 우리는 우주로까지 뻗어 나갈 것이고 화성으로까지 가서 우리의 어떤 영향력을 확대할 것이 하면서 이 단어를 쓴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분석을 한 겁니다.
음.
이 단어는 지금 무슨 맥락일까?
음.
미국의 팽창주의 를 의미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분석이 굉장히 언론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음.
근데 마침 그 전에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그린란드 사겠다 얘기하고 파나마 운영에 대해서 딴지를 걸고 이런 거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취임사에 쓰였던 어떤 단어나 맥락을 본다면 본인이 원한다면 무력으로도 가서 다른 나라의 땅을 빼앗고 경제적으로 착취하고 이런 것을 하겠다라는 어떤 팽창주의의 맥락에서 이런 단어를 쓴 것이 아닌가라는 해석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럼 고립주의를 하겠다는 거야, 팽창주의를 하겠다라는 거야 굉장히 헷갈린다.
음. 예. 음. 음. 어. 예. 음.
지금 여기까지가 일단 트럼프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음. 음.
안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나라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트럼프가 사실 경선 때도 그렇고 이전에도 계속 그렇고 방위비 분담 얘기 예, 계속했었잖아요.
아, 네. 음, 방위비 분담금.
머니 머신이라는 얘기도 거기서 나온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예.
Now, they'd be paying us ten billion dollars a year. And you know what? They'd be happy to do it. It's a money machine.
예.
진짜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네. 방위비 분담금 정말 지긋지긋하죠.
음.
그러니까 일단 방위비 분담금은 어디 쓰이는 돈이냐? 주한미군 평택에 엄청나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지가 있잖아요.
예.
이제 그 기본적으로 땅, 부지, 건물 우리가 다 지어주고 정말 너무너무 잘 지어줘서 주한미군 자체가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이렇게 멋진 기지를 만들어줄 줄이야.
음.
그래가지고 감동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돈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음.
거기에 이제 한국인 노동자도 있고 이제 그분들 인건비 들어가죠. 그리고 군사 건설비 같은 거 있잖아요. 또 군수 지원비 이런 걸 다 이제 지원하는데 그게 방위 분담금 안에 다 들어가는 내용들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 적용되는 건데 십일억 달러, 네, 달러를 주기로 했어요.
예, 예. 아, 십일억 달러. 예, 예. 예, 예.
그게 작년 시월에 한미 간에 합의를 했는데 그때 왜 했냐면 사실은 올해 그 합의를 이제 시작해서 올해 말쯤에 해야 되는데 바이든 정부도 그렇고 우리 정부도 그렇고 아무래도 트럼프가 될 것 같은 거야.
음. 음.
트럼프 오기 전에 우리 빨리 해결 보자. 왜냐면 트럼프가 이미 일기 때 다섯 배 더 내야 된다 뭐 이랬었거든요.
예.
십억 불 내고 있었는데 오십억 불 달라고 막 이랬었어요.
음.
진짜. 그 월세 예를 들어 오십만 원 내고 있는데 갑자기 내일 집주인 와가지고 야 오백만 원 내 하면 일단 기분이가 나쁘잖아요.
음. 그렇죠. 너무 나쁘죠.
그래서 와 이게 뭐야, 우리 무슨 호구로 하는 거야?
예.
이게 차라리 억 달러니까 사람들이 감이 없는데 오십만 원 내던 월세를 오백만 원 내라고 하면 진짜 와닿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십억 달러 내고 있었는데 백억 달러 내라고 막 이러고 있어요. 지금은 트럼프가.
음.
그 모든 걸 경험한 우리 당국자들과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래서 지, 지난 시월에 야 빨리 모여 해가지고 합의를 해서 일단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오 개년에 적용될 방위분담금을 픽스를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일단 내년부터 십일억 달러인데 무려 팔 점 삼 퍼센트나 증액해 준 거예요. 사실 엄청 많이 인상해 준 거죠.
엄청 많이 줬네요. 예.
그리고 이십일 년에는 그때는 한 십사 퍼센트인가?
음.
그때도 두 자릿수로 올렸으니까 엄청나게 우리가 많이 퍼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퍼준다는 표현을 그냥 감정적으로 쓴 게 아니라 이 방위분담금 우리가 주고 있잖아요.
예.
지금 미군에서 그걸 다 못 쓰고 있어요. 돈이 남아 돌아.
음.
근데도 계속 내래. 그래서 일단 기분이 나쁘고 이게 원래 천구백육십육 년에 한미 주둔군 지위협정이라고 우리 줄여서 소파라고 부르죠.
음. 예. 예. 소파.
예, 소파 규정 오 조에 보면은 육십육 년이니까 우리 정말 가난할 때였잖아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북한이란 적도 있고 그때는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이 싸우던 한복판에 있었으니까 주한미군들이 와서 모든 운영비를 다 대고 음. 우리는 이제 무상으로 이제 땅을 마련해주고 주한미군에 주둔할 수 있는 그것만 주고 모든 운영비는 다 주한미군이 부담한다라는 게 그 소파 조항이 법으로 규정돼 있어요.
예. 음.
그런데 팔십 년에 의해 쌍둥이 적자라고 해가지고 레이건 시대 때였는데 재정 적자, 무역 적자 엄청나게 피폐한 상황이 됐잖아요. 그래서 미국도 그때부터 이제 한국에 야, 니네들도 이제 좀 먹고 살만 하잖니? 팔십 년대 그때 한참 우리 고도성장하고 있었을 때니까 그래서 돈 좀 내는 게 어때? 그래가지고 굉장히 압박을 했어요. 우리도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러면 특별한 협정을 하나 맺자. 말 그대로 특별법. 우리도 왜 특별법 해가지고 특별하게 지원하는 어떤 그런 법들 마련하잖아요, 의회에서.
그렇죠. 예.
그래서 구십일 년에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이에요.
예.
특별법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특별한 법이기도 하지만 적용되는 시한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오 개년마다 얘기를 해보자 해가지고 협정을 맺었어요. 그게 지금 삼십 년 이상이 흐른 거죠. 구십일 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삼십 년 넘었죠.
예.
아니, 처음에는 야, 니네 좀 내주면 안 돼? 라고 했던 미국이 이제는 왜 안 내?
음.
더 내, 더 내. 그러니까 마치 의무 조항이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말 그대로 야, 이거 특별법이야.
음.
니네 이름을 봐봐.
음.
정말 특별법이라고 써있지 않겠니? 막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면서 계속 협상을 해왔는데 안 먹혀 들어갔던 거예요.
예. 음.
그래서 계속 늘려줬어. 막 오 퍼센트 인상, 팔 퍼센트 인상, 이천이십일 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삼 퍼센트 인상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올라서 무려 십일억 달러까지 지금 올라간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런데 여기다 대고 트럼프 대통령이 백억 달러 내가 받아낼 수 있는데 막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 얼마나 기분이 또 나빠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네.
트럼프가 또 그리고 주한미군 숫자도 계속해서 좀 높여가지고 뻥튀기 해가지고 얘기한다는 얘기도 있던데 뭐.
네, 뭐 사만 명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 이만 팔천오백 명이죠.
그러니까요.
네.
음. 그것도 이제 거래의 어떤 기술 뭐 이런 건가요?
네. 일단 숫자가 다 틀려요. 트럼프가 얘기하는 숫자가 많이 틀려가지고 일단 트럼프 때 트럼프가 자꾸 주한미군 뭐 카드 휘둘고 그러니까 의회에서 그게 뭐 공화당 민주당 상관없어요.
숫자가. 음.
안 되겠다.
음.
트럼프 저렇게 놔뒀다가는 주한미군 진짜 덜컥 철수할 수도 있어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국방수권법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게 매년 renew 되는데 이만 팔천오백 명 밑으로 하한선을 정해놓은 거야.
예. 예.
이 밑으로는 절대 못 빼 라고 의회에서 법을 통과시켰어요.
예. 음.
그래서 트럼프가 빼고 싶어도 철거는 못합니다. 철수를 못하는 상황이 됐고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그래서 지금 뭐 사만 명이 주둔하고 있는데 이거 우리한테 돈도 안 내고 세탁기 파는 저 나라가 왜 우리 그 주한미군을 뭐 착취하고 있냐 막 약간 이런 맥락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작년 시월에 합의를 했지만 다시 재합의를 하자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음.
네, 그게 걱정이죠.
음. 그런 상황이면 우리가 주한미군 그냥 빼, 우리 쪽에서 이렇게 뭐 해버리면, 예, 오히려 그렇게 세게 나가면은 어떻게 될지.
네, 아 오히려? 네. 저도 사실 그 생각도 해봤어요.
예.
네. 트럼프가 자꾸 막 백억 달러 얘기하니까 저도 기분 나쁜 거예요.
예, 예.
세금을 내는 국민으로서.
예.
그런데 저렇게까지 막 윽박지르고 우리 동맹이라고 하는데 오로지 한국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들 이익 때문에 여기 와서 이러고 있는데 완전히 빼라고 하면은 트럼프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까라고 상상을 해봤는데 아마 의회에서 절대 찬성하지 않을 겁니다.
음. 음, 빼라 그러면 못 뺄 것 같은데.
의회에서 네, 못 빼겠죠. 그러니까 미국의 그건 공화당 민주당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의 그 정책의 가장 priority 우선순위 일 번은 중국 견제입니다.
예. 음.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이 훨씬 더 가까워졌고 평택도 그 위치를 왜 거기다 해놨겠어요.
예.
중국하고 사실은 이제 멀지 않으니까 그 위치에 박아놨겠죠.
음.
그러니까 이 모든 안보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주한미군을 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모든 아무리 매파적인 강경파, 공화당 당원이라고 하더라도 혹은 지금 국방부 차관으로 있는 정책 차관, 뭐 콜비 정책 차관도 그렇고 그들의 어떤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주한미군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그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주일미군은 어쨌든 그 일본은 섬이잖아요.
예.
뭐 북한의 도발이 됐든 중국의 도발이 됐든 그 올라면 시간이 걸리는데 우리는 어쨌든 대륙으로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굳이 비교하자면 주한미군이 훨씬 더 전략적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을 이제 군사적인 관점에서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주한미군 카드는 흔들 수는 있지만 빼기는 굉장히 어렵다. 뭐 말장난이야 있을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거기까지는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네, 희망 섞인 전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음. 예. 예. 그 북한학을 전공하셨잖아요.
네.
북한 관련해서도 또 트럼프가 근데 북한 관련해서는 이렇게 나쁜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욕한 사람은 되게 많죠.
예.
근데 칭찬한 사람은 몇 안 되는데 그중에 뭐 김정은이 있는 것 같고 음.
음.
트럼프는 자신의 어떤 위신에 문제가 생긴다라는 이유 때문인지 잘 웃지도 않아요.
예.
트럼프가 웃지 않는데 그 가끔 웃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김정은 얘기할 때 굉장히 뿌듯하다라는 어떤 표정을 짓고 있어요.
어. 음, 음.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또 기분이 안 좋죠.
예. 뭐 약간 핵 보유국 이렇게 뭐 약간 치켜 세워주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네. 그래서 핵 많이 가진 애들하고는 친하게 지내는 게 좋아. 나는 김정은하고 친하게 지냈어.
음.
나는 그를 사랑해. 그도 나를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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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그리워할 거야. 막 아주 레퍼토리가 장난이 아니죠.
예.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동맹의 개념, 적국의 개념이 이제 그 기존의 어떤 개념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북한 김정은도 조금 구슬려가지고 이제 그 핵 발전 조금 뭐 미사일 발전 조금 이렇게 지연시키고 모라토리엄 해서 동결시키고 그러면 그 대가로 지금 저 콘도, 저 해안가의 콘도 부지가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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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산, 뭐, 예, 트럼프 타워를 올린다고.
그래서 그 얘기를 했죠.
예.
실제 콘도 그 부지가 정말 좋은 땅이 많다라고 정말 얘기를, 그러니까 속내를 그렇게 또 솔직하게 드러내는 분도 많지가 않은데, 그러니까 그, 그거 같아요.
음, 음. 음.
이천십구 년 전 국민이 의회에서 다 반대했지만 나는 저 독재자와 핵을 가진 저 김정은과 무려 두 번이나 정상회담을 했고 그건 나의 성과야. 가로 열고 노벨상 원해 뭐 이런 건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구상을 하고 있어서 김정은에 대해서 욕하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으시죠.
음.
예, 저도 못 봤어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북한과는 한 번 더 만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공화당 얘기하셨었는데 이 공화당 출신이긴 하지만 공화당이냐 아니냐, 민주당이냐. 근데 공화당도 아니고 민주당도 아니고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쉽게 말하면 족보가 어디야? 뭐 이런 거잖아요.
예.
네, 저도 그 생각을 여러 번 해봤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그 뉴욕타임즈인가 작년에 그 표현을 봤어요. 예전에는 공화당 안에 있는 하나의 비주류로서 약간 외톨이로서 트럼프였다면 이제는 트럼프의 공화당이 됐다면서 아예 성격 규정을 달리하는 공화당의 주류 그리고 공화당이 갖고 있는 어떤 그 국제 질서에 대한 어떤 개념들 그것과 트럼프는 또 별도의 사고를 하잖아요.
예.
이렇기 때문에 공화당 내에서도 어디까지 이 트럼프의 정책을 무조건 yes만 해줄까 그 내부에서 논란이 있는 건 또 사실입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그냥 트럼프 당이라고 봐야 되겠죠. 뭐 Trumpism이라는 단어를 요즘 써요.
예.
외신들에서 트럼프 뒤에 ism을 붙여가지고.
음.
그래서 트럼프만의 고유한 이제 세계가 이제 구현되고 있다라는 어떤 불안과 혹은 의문과 혹은 불만과 이런 것들이 뒤섞여가지고 예, Trumpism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표현을 하고 article을 쓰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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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약간 미국이 어떻게 보면 어떤 리더십 같은 거를 좀 전 세계적으로 잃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 같은 것도 있던데요.
네.
음, 음,
벌써 잃고 있죠. 네, 리더십. 왜냐면 트럼프가 나 리더십 그 몰라. 그게 뭐야? 이러고 있잖아요.
음, 음,
트럼프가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은 김정은, 푸틴 이런 독재자들인 거예요.
음,
우리가 보기엔 너무나 싫은 그런 사람들한테 트럼프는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을 취하고 있죠. 그냥 트럼프 입장에선 그렇게 해야지만 미국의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계산 하에 아 그러면 뭐 우크라이나 땅 뭐 포기하고, 왜냐면 우크라이나한테 지원하는 그 돈이 지금 수십조 뭐 이렇게 달하는데 이거 도대체 언제까지 지원할 거야.
음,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출혈을 막기 위해서라도 뭐 우크라이나 땅 뺏기는 거는 내 소관 아니고 뭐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대화가.
음,
그러니까 이런 나라의 무슨 경찰 국가로서의 어떤 지도력 이런 걸 요구하는 것 자체가 좀 힘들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어떤 자유 질서, 어떤 세계적인 규범, 규칙, 그리고 다자간의 자유주의를 계속 활성화시켜가지고 더 이상 그 힘 대 힘으로 맞붙는 그런 정글과 같은 국제질서 만들지 말자라고 해서 지금 한 칠팔십 년 쭉 이어져 온 거잖아요.
예,
그런데 트럼프가 보기에는 그 질서가 나를 착취하고 미국을 착취하고 미국의 노동자를 착취하고 그 질서를 더블유티오 질서를 만들어 놨더니 중국만 배부르네? 이거 다 마음에 안 들어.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질서지만 나중에 보니까 중국만 배불렀어? 어, 나는 뭐 다 필요 없어. 새로 규칙을 만들 거야.
음, 음,
그리고 옆에 나라가 뭐 망하든 말든 그 아메리카 퍼스트야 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경찰국가로서 역할 안 한다.
예,
리더십 없다.
음,
우리끼리만 잘 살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라서 이미 그거는 뭐 디폴트가 된 거죠.
음,
지난 일기 때만 해도 미국 다음에 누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필요 없고 오로지 미국만이에요.
예,
그래서 훨씬 더 강력해진 마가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앞으로 뭐 국제사회에서 트럼프를 만났을 때 어떤 정상이 뭐 만나가지고 뭐 국제적인 리더십이 어쩌고 그러면은 내가 언제 그거 한다 그랬니?
음,
이렇게 반응을 할 거예요.
음, 음, 어,
앞으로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그 갖고 있는 어떤 규범, 그래서 영토의 어떤 주권 이런 음. 것들은 그런 영역과 구분과 카테고리가 지금 없어지는 세계로 지금 넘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유럽에서는. 아 그러면 아예 트럼프 미국 제외하고 아메리카 잊어버리자. 음. 그리고 나머지 다 그냥 헤쳐모여.
음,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와, 트럼프 얘기 들어보니까 정말 이 불확실성, 종잡을 수 없는 예측이 불가능한 약간 어떤 이런 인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경제나 안보나 이런 쪽에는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을 굉장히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음. 네. 네. 음.
소비더머니 클래스 이승원 평론가님과 함께 트럼프 이 기에 달라진 점에 대해서 짚어봤는데요. 다음 주에 다시 이승원 평론가님과 함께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퍼스트 레이디가 아니라 뭐 퍼스트 버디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네. 어디 갔어 멜라니아? 맨해튼 프로젝트가 될 거야 이렇게 표현했어요.
맨해튼 프로젝트.
맨해튼 프로젝트. 게임 체인저로서의 어떤 그 인식이 globalist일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은 수출을 해야지 먹고 살죠. 트럼프는 지금 정책 방향이 관세 뭐 이런 거잖아요.
음, 예.
정면 충돌하는 거죠.
음,
둘이 어디서 가장 크게 충돌할까?
음.
언제 갈라질까?